안녕하세요. 영등포 내과의사 이상훈입니다. 개복을 하지 않고도 몸 안을 속속들이 들여다볼 수 있는 내시경은 현대의학이 거둔 위대한 성과 중 하나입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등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흔한 소화기관 암을 조기 발견해 치료할 수 있게 된 것은 모두 내시경 덕분입니다. 지금은 많이 보급되어 누구나 검사받는 내시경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시경의 뿌리는 기원전 4세기 고대 그리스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에는 말이 주요 교통수단인 탓에 치질을 앓는 사람이 많았고, 이들의 항문 안쪽을 관찰해 불로 지져 치료하던 것이 내시경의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의 내시경은 독일의 의사 보치니가 손전등 같은 모양의 도관기를 제작해 이 금속관을 요도와 직장, 목에 넣고 램프의 빛으로 관찰한 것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1853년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기구에 처음으로 내시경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1869년에는 칼을 삼키는 공연을 하던 서커스 단원에게 47cm나 되는 긴 금속관을 삼키게 하여 최초로 살아있는 사람의 위 내부를 관찰했다고 합니다. 이후 1932년 내시경의 선구자로 불리는 독일의 루돌프 쉰들러 박사가 금속관의 끝부분을 일정 각도로 구부릴 수 있도록 개발한 것이 현재 사용되고 있는 내시경의 원형입니다. 그가 만든 이 기구는 획기적이긴 했지만 환자들에게는 고통 그 자체였습니다. 유연성이 없어 입, 식도, 위로 삽입이 어려운 것은 물론 영상도 너무 어두워 병을 진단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19세기 말에는 부드러운 관으로 만든 위 카메라 아이디어가 등장합니다. 위 카메라 개발은 도쿄의 젊은 의사 우지 다치로와 올림푸스의 카메라 기술자 스기우라 무츠오의 만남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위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을 찾던 우지 다치로는 올림푸스와 함께 위장 내부를 촬영하는 소형 카메라를 제작했습니다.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1949년 개에게 첫 시제품을 실험한 이후 1950년 9월 인간의 위를 카메라로 촬영하는 실험에 세계 최초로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위카메라는 사진 촬영만 가능해 뱃속을 실시간으로 볼 수 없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후 유리섬유 끝에 작은 카메라를 연결한 fiberscope가 탄생하였고, 현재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카메라 칩이 달린 전자내시경 형태로 진화하였습니다. 1980년대 후반에는 비디오 내시경도 개발돼 모니터로 검진 화면을 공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밖에 일반적인 내시경으로는 검진이 어려운 영역을 관찰하기 위해 소형 캡슐에 비디오 카메라를 탑재한 캡슐 내시경도 개발돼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내시경은 기관지경, 후두경, 식도경, 위카메라, 자궁경, 요도경, 관절경, 방광경, 직장경, 복강경, 심장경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이 중 가장 적극적으로 진단과 치료에 사용되는 것은 소화기관 내시경입니다. 내시경은 조기암을 발견하는 데 가장 유용하고 정확한 방법이지만 검사 과정에서의 고통이 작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내시경의 필요성을 느끼면서도 망설이는 이유입니다. 특수한 기계가 입을 통해 위장 내로 들어가야 하는 위내시경은 트림, 구역질과 목의 통증, 답답함을 유발하고 평소 구역질을 잘 느끼거나 비위가 약한 사람들은 증세가 더 심해집니다. 계속된 기술 발전으로 미래에는 보다 편안한 내시경 검사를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